나마스테. 남성 요가 강사 노희순입니다. 요가는 몸과 마음의 균형을 되찾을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수련법입니다. 하타 요가의 기본 체위로 몸의 균형을 되찾고 호흡과 명상으로 뇌를 활성화시켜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남성 요가 수요일 오전 10시 온라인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기립근 강화 체위를 하겠습니다. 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양쪽 무릎은 골반 넓이로 벌리시고요. 양손은 어깨 넓이로 벌리셔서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시고요. 자, 좌우가 흔들리지 않게 정확하게 자리를 잡으시고, 숨을 내쉬고 후, 숨을 마시면서 오른쪽 팔과 왼쪽 다리 앞뒤로 쭉 뻗어줍니다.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오시고, 자, 숨을 내쉬고 후, 숨을 마시면서 왼팔과 오른쪽 다리 앞뒤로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옵니다. 자, 한 번씩 더 해보겠습니다. 숨을 내쉬고 후, 숨을 마시면서 오른팔과 왼쪽 다리 한 번 더 내쉬면서 바로 숨을 내쉬고 후, 숨을 마시면서 왼팔과 오른쪽 다리 앞뒤로 내쉬면서 바로. 자, 이번에는 참아 보겠습니다. 아까 동작보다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는 동작입니다. 자, 숨을 내쉬고 후, 숨을 마시면서 오른팔과 왼쪽 다리 앞뒤로, 자, 숨을 배에 모으고 참습니다. 하나, 둘, 셋. 내쉬면서 앞뒤로 팔다리를 쭉 늘리듯이 마시면서 제자리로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이번에 왼팔과 오른쪽 다리 해보겠습니다. 숨을 내쉬고 후, 숨을 마시면서 왼팔과 오른쪽 다리 앞뒤로 쭉 뻗어줍니다. 숨 참습니다. 하나, 둘, 셋. 내쉬면서 점점 더 멀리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내쉬면서 자세 풀고 잠시 호흡을 고릅니다. 이번에는 전신 체위를 하겠습니다. 자, 전신 체위는 누워서 거꾸로 서는 체위인데요. 항상 사람들이 서서 다니기 때문에 피나 기가 밑으로 자꾸 쏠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체위는 인간이 직립이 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질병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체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전신 체위는 거꾸로 서는 건데요. 거꾸로 서면서 턱을 당기면 이 혈액이 심장 쪽으로 모이게 돼서 심장의 어떤 기능을 강화시킬 수 있고요. 또 머리 턱을 당김으로 인해서 기가 뇌로 들어가기 때문에 환정보뇌가 돼서 뇌 기능이 활성화돼서 치매 예방과 노화 예방에 상당히 효과가 있는 체위입니다. 다만 이 체위는 처음에는 좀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그냥 흉내만 내주시는 걸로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자리에 누워주세요. 위에 옷은 바지 속에 넣으시고요. 천천히 자리에 누워서 호흡을 배꼽 주변에 의식을 집중하면서 호흡을 천천히 합니다. 초보이신 분들은 다리를 먼저 이렇게 굽혀주시고요. 양손으로 바닥을 누르시고 숨을 내쉬고 마시면서 반동을 주듯이 양 허리를 쭉 뜨시고, 양 허리를 받치신 다음에 이 발뒤꿈치를 쭉 두 발뒤꿈치를 맞추셔야 왼발과 오른발의 균형이 약간씩 달라지신 분들이 길이가 조절이 되면서 왼발과 오른발의 길이가 같아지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턱을 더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의식은 발바닥에 두시고, 배꼽 주변에 숨을 마셨다가 천천히 내쉬고 조금 더 천장을 향해서 무너지는 천장을 떠받치듯이 호흡을 천천히 복식 호흡을 합니다. 이 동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3분 정도 하시는 게 좋고요. 조금 익숙해지시면 5분, 더 오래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좋습니다만은 너무 오래 하시는 것도 그다지 좋진 않습니다. 적당히 너무 힘들지 않을 정도까지 하시다가 천천히 두 무릎을 굽혀서 숨을 얼굴 쪽으로 무릎을 더 가까이 한 다음에 양손으로 바닥을 짚으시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리를 쭉 펴시고, 이 상태에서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요. 천천히 발을 골반 넓이 정도로 벌리시고 양손은 허리 옆에 손등을 바닥으로 두시고, 사바아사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바아사나를 통해서 몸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숨을 천천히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호흡이 조금 안정이 되신 분들은 왼손으로 바닥을 짚으시고 오른손으로 바깥쪽을 짚으셔서 한쪽으로 몸을 돌린 상태에서 항상 일어나시는 게 좋습니다. 두 가지 동작을 보여드렸는데요. 요가에는 여러 가지 동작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자기 몸에 맞는다고 해서 그 동작만을 고집해서 많이 하시기보다는 골고루 한 번 몸을 굽혔으면 한 번은 펴주시고, 그래서 항상 굽혔다 폈다를 교대로 해주셔야 몸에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동작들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수요일 오전 10시 남성요가에 접수해 주셔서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마스테.